중앙대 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하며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대학생의 용기 있는 소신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작금의 현실을 규탄하고 그동안의 잘못을 돌이키고자 저의 선배 이재명 의원을 고발합니다. 이재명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전부터 이미 칠십여 차례에 걸쳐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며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사법부와 입법부를 향해 줄탄핵을 요구했고 그로 인해 대한민국의 정치 질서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또한 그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주한미군을 미점령군이라고 표현하고 북한의 김정일을 우리 김정일 국방위원장이라 칭했습니다. 더 나아가 북한의 돈을 건넨 혐의로 재판에 직면했으며 북한의 지령을 받은 민주노총과 함께 시위에 나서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의원을 선배로 인정할 수 없으며 그의 정치적 행보에
말이 맞다 생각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